삼성이긴 에스케이하이닉스, 에이아이 반도체 진짜 왕좌는 누구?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려요. 영상 한 편이면 에이아이 반도체 흐름이 보입니다. 삼성이 세계 일 위 아니었어? 잠깐, 에이아이 반도체 일 등이 삼성이 아니라 에스케이하이닉스라고요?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? 에이치비엠, 초격차란 에이아이가 진짜 잘 돌기 위해선 엄청난 연산 빠른 메모리가 필요한데요. 여기서 바로 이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가 핵심. 그리고 이걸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든 기업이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. 삼성은 뭐하고 있죠? 삼성도 열심히 따라가고 있어요. 하지만 에이치비엠 삼 위, 엔비디아가 선택한 건 에스케이하이닉스. 심지어 비백 에이치이백 같은 최신 에이아이 칩에 딱 맞게 딱 맞춤 공유까지. 사오 육십 대가 꼭 알아야 할 이유. 요즘 오륙십 대 분들, 예, 적금으로는 안 되잖아요. 에이아이 반도체 ETF, 자녀 진로, 노후 투자 이런 거 고민하신다면 이 소식 놓치면 안 됩니다. 기술은 읽는 사람의 것이 된다. 기술은 공부하는 사람의 자산이 되고 읽어내는 사람의 기회가 됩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전 스토리처럼요. 좋아요, 구독 안 누르면 에이치비엠 안 드려요. 이런 유익한 쇼츠 좋아요랑 구독 한 번이면 당신의 뇌도 에이치비엠급 속도로 성장합니다. 아, 구독 안 누르면 우리 에이치비엠 삐집니다.